입니다. 오늘은 제가 DJI 홈페이지에 잠시 들어왔고요. 저도 지금 막 이제 열었는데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즈모 모바일 7 시리즈 이렇게 제품이 나왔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이제 제품이 나왔고요. 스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격이 얼마인지 궁금하니까 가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DJI에 오신 걸 감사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얼마냐, 지금 구매하기를 눌러봤을 때 7 시리즈 풀 패키지로 들어가게 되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비싼데, 이게 지금 기본형으로 해가지고 옵션을 많이 안 넣으면은 요 가격 17만 6천원 정도 가격이 나오고, 가장 높은 이제 가격의 옵션을 한번 보게 되면은 콤보 마이크 미니까지 같이 연결된, 그리고 트래킹 옆에 붙은 거, 이게 이제 화이트하고 블랙, 마이크가 이제 블랙이냐 화이트냐에 따라 가지고 가격이 23만 3천원. 이게 가장 높은 가격이네요. 요 23만 3천원에 블랙으로 된 마이크 송신기가 있는 요 패키지가 가장 높은 가격이 되겠습니다. 스펙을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 티저 광고에 관련된 제품이 지금 오즈모 포켓 이 제품인 줄 알았는데, 오즈모 모바일인 줄 알았는데 이 제품이 아니고, 이 티저 광고는 2월 20일 날 따로 개봉이 되고, 오즈모 모바일 7은 여기 지금 제품이 별도로 나와져 있습니다. 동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4K로 설정을 해서 소리를 안 나게 하고 4K 영상을 해가지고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 자, 이전에 있던 6 모델하고 거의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고, 본체 부분에는 비슷한 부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옆쪽에 이제 모듈이 하나 더 들어가 가지고 오즈모 포켓, 오즈모 모바일의 어플을 구동을 안 하더라도 얼굴을 따라가는 트래킹 기능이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 가지고, 그리고 마이크 수신 기능 할 수 있는 이런 multiple 모듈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셀카를 찍을 때도 얼굴을 따라다니고 옆에 조명 역할을 해가지고 얼굴이 밝게, 밤에 핸드폰이 가까이 있어도 어두울 때는 영상이 잘 안 나오는데 조도를 두게 되면은 영상이 나오게 되고, V자를 하게 되면은 동영상을 시작을 하게 되고요. 손바닥을 펼치고 있으면은 그 자기를 트래킹 해가지고 얼굴을 따라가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렇게 접혀가지고 자바라 같이 쭉 펼쳐져 나오는 저 기능은 6 때부터 이미 나와 있던 기능이었고요. 자석으로 들어가게 되고 원격 제어, 워치랑 연동이 돼가지고 그리고 3축 안정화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트래킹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소프트웨어가 많이 개선이 되어가지고 트래킹을 좀 더 자연스럽게 피사체를 따라다니기 때문에 화상회의라든지 집에서 아니면은 바깥에서 인터뷰를 한다든지 혼자서 켜놓고 영상을 찍는다든지 이럴 때 상당히 괜찮을 것 같다. 저 인스타그램이나 틱톡에서 이제 쇼핑몰 운영할 때 세로로 세워놓고 영상이라든지 이제 제품에 대해 설명을 할 때 여러 가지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겠다. 이런 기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영상을 여기서 이제 멈추게 되고 다른 스펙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방금 영상에서 이제 거의 많은 내용들이 나왔는데 한번 충전하게 되면은 배터리 사용 시간이 10시간 정도, 그리고 배터리 팩을 쓰지 않을 때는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다. 이번 7 모델에서 가장 눈에 도드라지는 특징이 이 모듈인데, 이 모듈 자체가 트래킹을 해가지고 짐벌을 3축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앞쪽을 볼 수도 있고 이걸 뗐다가 반대쪽으로 붙이게 되면은 셀카도 되고 상대방을 쳐다볼 수도 있고 앞뒤로 다 장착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손바닥을 펼치게 되면은 트래킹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따로 뭐 네모나게 tracking area를 지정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가 있고, 산발이랑 그 자바라 저렇게 늘어나는 봉대가 있기 때문에 셀카 늘어나는 것 같이 봉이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설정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쇼핑몰은 생각을 안 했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명까지 하게 되면은 요 23만 원대의 풀 패키지만 사용을 하게 되면은 웬만한 쇼핑몰에 설명할 수 있는, 그리고 인스타그램의 감성으로 생동감 있게 사람이 이동하면서 설명을 해도 충분히 다 지원이 가능할 것 같고요. 배터리를 충전팩으로 연결했을 때 핸드폰을 충전하면서 오즈모 모바일 7 제품을 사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USB-C 포트를 휴대폰에 연결하게 되면은 마이크 송수신이 들어가게 되고요. 다기능 모듈 자체가 또 마이크 수신기로 되기 때문에 고품질 오디오를 전송할 수가 있고, 이 자석으로 마그네틱이 되어 있으므로 이거를 이제 목 부분을 넣었다 뗐다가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제가 오즈모 모바일 7 시리즈 제품이 나와가지고 간략하게 리뷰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긴 시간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